그러니까 딱 이 사람 보면 딱 보면 안고 딱 보면은 얼굴에서가 일단은 모습이 좀 보여져요. 그 사람이 보여지고, 그리고 딱 이제는 딱 이제 오면은 딱 오늘 너 땅 때문에 왔지, 뭐 사업 때문에 왔지 딱 얘기하잖아요. 그러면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다 이제는 생기는 거 이제 사주 놓고 이렇게 봐요. 보고 나서 딱 이제 할머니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할머니한테 이러면은 나오는 그대로 얘기는 해줘요. 보면은 그 사람이 지금 가끔 한 번씩 오는 분이 있어요. 남자분 하나가. 누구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, LG 쪽에 계신 분인데 오는 분이 있어요. 그 오는데 자기가 장가 가서 신혼집을 내가 해서 집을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느 쪽에 가면 좋겠냐. 직장은 금방이니까. 그래서 그 사람은 사주를 놓으니까는 이 사람은 저기 장위동 석계역 쪽에 그쪽에가 좀 이렇게 많이 닿더라고요. 그 사람 그쪽에가 많으니 맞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쪽으로 가가지고 빌라 가지 말고 아파트를 가라. 제가 빌라는 아니고 아파트를 가라 가면. 그랬더니 언제 정도 이렇게 되면 될 거냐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안 된다. 한 6개월은 있어야 된다. 내가 그랬더니 그분이 아 그러냐고 그 집을 갔다가 이제 보고 나서 마음에 들었어요. 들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정말 한 6개월 한 20일 지나고 나서 그 집을 매매를 한 거예요. 그러더니 거기서 지금도 살고 있어요. 그럼 연락도 하고. 그러더니 진짜 그러겠다고 고마워서 그 사람이 한 번씩 와요. 예, 어저께 초하루 때도 잠깐 왔다 가고. 있는 그대로 보고 이 사람이 딱 이렇게 보면 이제 나오니까 아니까. 그거는 이거는 거짓으로 어차피 손님한테 거짓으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럼 어차피 나도 어차피 이거를 평생 가야 될 길인데 입소문이라는 것도 무섭고 그건 안 되죠. 있는 그대로 내 성의껏 내 할아버지 할머니 신명에서 얘기해 주시는 거, 나한테 보여지는 거, 느껴지는 거, 나오는 거 그대로 그 사람 보고 딱 사주놓고 이렇게 딱 넣고 나서 이렇게 딱 맞으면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거 긴 거다. 이거 정확히 찝어주고 얘기는 하죠.